환경을 지키는 유용미생물 이엠 발효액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 누구나 쉽게 만들어 생활 곳곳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엠 발효액. 성남티비에서 만드는 법은 물론 활용법까지 모두 소개해드립니다. 친환경 세제로 각광을 받고 있는 이엠 발효액. 유용 미생물을 배양시켜 환경에 부담이 가지 않고 악취 제거, 음식물 발효 등에 활용되고 있는데요. 성남시에서는 이 이엠 발효액을 직접 만들어 성남 시민들에게 나누어주고 있답니다.
어, 처음 시작을 한 것은 이천팔 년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시민분들께서 그 생활 속에 어, 악취 부분에서 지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. 호응이 어, 좋은 상태십니다.
이엠 유용 미생물을 만드는 방법. 생각보다 쉬웠는데요. 가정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쌀뜨물이 바로 원재료. 여기에 설탕, 이엠 유용미생물 발효액, 소금 등을 첨가하고 잘 흔든 다음 따뜻한 곳에 일주일 정도 놔두면 완성이랍니다. 몇 해 전 성남시에서는 이엠 아카데미를 운영해 시민들에게 이엠 발효액을 만들고 활용하는 방안을 안내하기도 했었는데요. 현재는 각 동주민센터에 이엠 발효액을 누구나 활용할 수 있도록 직접 만들어 시민에게 배포하고 있는 것이죠. 실생활에서 이엠 발효액을 활용하는 방법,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이엠 발효원액을 물에 희석하거나 원액 그대로를 이용해 깨끗하게 집안 청소를 할 수도 있고요. 언제나 청결하게 유지해야 할 주방도 이엠 발효액만 있으면 찌든 때 음식 냄새에 효과적인 데다 설거지를 할 때 천연 세제로 이용할 수 있죠. 옷에 남는 잔류세제의 나쁜 성분이 걱정이셨다면 이엠 발효액을 사용해 옷을 세탁해보세요. 뽀송뽀송한 빨래하기도 어렵지 않죠? 더구나 집에서 키우는 식물들에게도 사용할 수 있는 이엠 발효액. 정말 만능입니다. 천연 백 퍼센트로 만들어 안심하고 폭넓게 사용 가능한 이엠 발효액. 이엠 발효액으로 깨끗한 환경은 물론 건강한 우리 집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